지난주까지 전지를 다 끝내고 이제 밭농사를 준비합니다. 감자 농사를 위해 씨감자를 구입하였습니다. 작년에 수확한 감자 중 씨알이 작은 것은 버리기 아까워 씨감자를 한번 시도해봅니다. 작년에 부직포를 덮어 감자를 보온해줬더니 싹이 잘 나지 않아 금년에는 보온지를 특별히 구입했습니다. 씨감자의 싹을 틔우기 위해 온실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보온지를 바닥에 깔아주고 씨감자가 겹치지 않게 골고루 펴줍니다. 이렇게 골고루 펴준 다음 낮에는 햇빛을 보이게 하고 밤에는 보온재를 덮어 보온을 해줍니다. 이렇게 씨감자의 싹을 틔웁니다. 뒷밭 산속에 있는 표고목입니다. 표고목에 이렇게 빈 구멍이 많습니다. 이곳에 표고종균을 재접종하려고 합니다. 표고버섯 종균은 인터넷을 통해서 구입하였습니다. 조금만 부지런을 떨면 산림조합을 통해서 아마 배급받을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참나무 이외의 잡버섯들을 칼로 제거해주고 빈 구멍들을 깨끗이 청소해 주은 다음 표고종균을 접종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나무 빈 곳에는 구멍을 새로 만들어 이렇게 새롭게 표고종균을 접종해주고 있습니다. 참나무의 표고 접종을 다 마쳤습니다. 이제 접종한 표고종균들을 깨워주기 위해 망치로 참나무를 두들겨줍니다. 마지막으로 직사광선을 피하기 위해 차광막을 둘러줍니다. 이제부터는 습도 관리만 잘 해주면 표고를 만날 수 있습니다. 감자를 심을 밭에 석회구토와 토양소독제를 잘 섞어 뿌려줍니다. 이 작업이 감자밭의 첫 작업입니다. 이곳에 감자를 심을 건데 여기다 다 골고루 뿌려줍니다. 다음 주에 완두콩을 심을 건데 완두콩은 질소질이 필요 없고 인산과 가리만 넣어줍니다. 두 곳을 경운하기 위해 관리기 엔진에 시동을 겁니다. 저한테는 이 관리기가 정말 중요한 농사수단입니다. 날이 많이 풀려 땅이 부슬부슬하게 잘 경운되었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